자, 오늘 GTA5 레이스 도망쳐라는 레이스입니다. 이거는 데빌님께서 만들어주셨고요. 혈압 마라톤 레이스입니다. 바로 가시죠.
어?
먹잇감이 하나 있군.
뭐야 여기 뭐야, 내 뒤에 이거 뭐야?
살려주세요. 왜 나만, 왜 나만?
<laughs>
와, 동물원이다, 동물원이다.
당신이 처형시킬
야야야, 야 젖밥 새끼!
와,
야, 어딜 나와 이 진짜 이씨.
뭐야? 왜 님들이
뭐야, 에이오라 살았어?
내가 죽였다.
죽어?
와,
<laughs>
와, 뭐야 이거?
킹받네. 뭐야 이거?
아, 이거 하산이네?
어?
하산 플러스 열마네.
터지나요?
야야, 이거 터진다. 아우!
우와!
와! 오!
뭐야, 어떻게 지나갔어? 야,
몰라, 여기
뭐야?
이게 바로 지나가죠?
그냥 통과하는데?
왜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어?
뭐 이렇게 부스터가 많지?
어?
불안하게?
어, 뭐야,
다행이다. 나는 살았다.
뭔가 불안하다 했어.
설마 잠깐만, 에반데 이거?
어?
와, 진짜 이거는 아니지.
어? 어?
아,
어? 어?
형은 이거 안 될 것 같아? 다음은 형이야.
그 전에 좀 조져놔야겠다. <laughs> 미리 조져놓는다.
신데?
야!
아우, 우.
<laughs>
첫 번째로 가. 개꼴 봤죠? 기규야,
왜?
개소리 집어쳐.
우리 서로 깐부하자. 내가 널 지켜주고 너도 날 지켜주는 게 그게 깐부 아니겠니?
그래, 그것이 깐부지.
오,
그럼 죽이지 말. 이런 개. <laughs>
뭐야, 지금 차 한 대 있는 거야?
그럼 나는 그래도 기규는 안 죽일 거야.
감당 가능?
그래?
너도 날 안 죽인다고 <laughs> 약속해, 미친놈아. 박냄이 거의 다, 후라형 거의 다 올라왔다. 후라형을 죽여, 기규야!
아, 아!
내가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우와! 나야? 좋은 인생이었다.
나야?
같이 가자.
빌, 빌, 빌! 아.
어서와 박냄이요.
보다가 우리 둘이서
태초는 처음이지.
나랑
깐부 배치.
형, 우리 둘이라니.
어.
<laughs> 웃어?
<laughs>
손 아파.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저거 뭐야?
안 돼!
아!
받았다. 박아.
채울 수가 없었어.
아!
아, 씨! 아! 아!
차! 도망, 아,
뭐야?
<laughs>
뭐지?
저런.
나 또 죽음.
주포샷!
내가 나랑 같이 가자.
나 또 여기야.
타네.
야!
명설이 아주 잘 지는구만 기래.
박냄이 형 진작에 포기했어야지. 어? 멍청한 녀석들. 아, 안 돼! 나 어디 가니?
지금이야.
박내마 쭈끼나 같이 올라가자.
같이 올라가자.
와, 씨발!
와, 나는 왜요?
뒤는 몰랐겠지.
내가 올라가면 주황색은 여기 없겠지?
빨리 가야겠다.
미친 변태 같아.
가자.
여기 있는 주황색 다 터트려 버릴 거야.
아, 마침 다 주황색이네 이거. 야, 우리 다들 뭉쳐있는 게 차라리 그 세 명 중에 한 명은 산다.
연탄?
다 같이 죽는 게 아니고
미쳤어! 개소리 하지 마!
달려오면은 그 순간에 다 흩어지는 거야.
형제형! 똥인지 된장인지 꼭 처먹어봐야 아니까 형은.
너는 어? 너는 왜 이러고 있는데?
<laughs> 저 말인가요? 어이, 1972년 가라오케 종족 시절 한 발 찌찌가 두 개지요.
찌찌가 두 개군요.
내게 있는 사람도 있나요?
안돼!
오,
우와!
온다.
응, 다른 사람 다 가죠?
찌찌가 두.
응, 다른 사람 다 가죠? 응, 죠?
나이스, 나이스.
응, 느리죠? 응, 일로 가죠? 응, 일로 갈까요? 절로 갈까요? 일로 갈까요? 절로 갈까요? 아! 버스 뭐야! 아! 안 돼!
언니 살았니?
여기 있니?
안 돼!
녹아버려.
너네들 후회하는 행동을 하는 거야 지금.
응, 안 나가.
아니, 내가 후회하는 행동을 했다고.
응, 안 나가.
얘들아 미안하다.
형도 후회 없는 선택을 했다.
아, 좀 꺼져 미친 파란색 쭈꾸미 새끼야!
어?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이야.
저 형은 뭐야, 왜 올라와?
버스, 버스, 서울행 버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미친놈인가?
<laughs> 왜 뒤로 안 가?
<laughs> 저 새끼 꼈다.
모장아 빨리 나왔어. 빨리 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다시 간다.
저 새끼 리스폰했다. 야, 온다.
미쳤어.
어떡해!
어, 어, 어,
<laughs> 아, 한테 다 보낸다.
야, 뒤에 온다.
오, 씨, 깜짝이야.
아, 맞다, 이거.
이 새끼라!
여기다.
이 더러운 녀석 쭈끼니를 죽이다니!
나 혼자 못 가.
넌 잘겠다.
잘했다!
나 혼자 못 가. 그 녀석도 데려와.
아.
잘했다! 더러운 쭈끼니를 죽였다니. 어? 잠깐만.
아직 내 싸움은
<laughs> 어!
응, 넌 끝났어.
끝나지 않.
너의 싸움은 끝났어.
나도 변신했어. 변신아. 버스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 보이.
멈춰야 돼, 임마.
바이.
아,
아!
보여줘봐, 보여줘봐.
아니야.
<laughs>
쭈끼나.
여기까지 못 꺾지? 못 오지?
다시 가. 자, 쭈끼니 죽일 사람 모집합니다.
여기까지 못 꺾지?
어, 어, 어.
다시 내려가지? 못 오지? 못 치지? 이런 미친. 이런 미친. 이런 미친. 저런 또라이 같은 버스.
다시 간다.
모장아 도와줄.
자, 가자. 들어가자.
여기 이제 오이 소방차 미친이.
우와.
야, 뭐야! 마르세유 유턴.
이기나.
<laughs> 숨막힐 듯 조여오는 필드의 압박.
일단.
오직 네가 믿는 건 네 자신과 이 순간의 운명.
신고 이 순간의 운명
Never do. 죽었구만. 내 미래와 희망을 걸고서 붕.
보여준다.
이 세계 트럭 간다.
응애 나 놀아줘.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야, 이거 도쿄 아니냐?
뽑아보려고 졌네.
아이, 저 형님 너무 좋아 죽을려 그러네. 어?
겟단 유리를 마바루를
이거 찾을 거야.
얘 뭐야?
했지나
아니, 리스폰을 했더니 하얀색 부엉이가.
박내미 형, 일로 와.
뒤져.
뭐야 쟤네.
죽이나 이런 인생 살 바에 그냥 뒤져버리렴.
전 더 이상 가망이 없는 것 같아요.
뒤져버.
그래, 지하에서 보자고. 병신인가? 나 올라가야지.
지금 리스폰하면 왕이 될 수 있어.
난 파이어 트럭.
잠깐만, 지금 다 올라오는 중이니?
어머니.
<laughs>
아니야, 쭈끼니가 다 죽여줄 거라고 믿고 있어.
아이.
일단 소령님이랑 같이 살았다.
아, 파이어 트럭.
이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무빙! 아! 실패다.
어이, 살려줄게.
고마워.
어.
응, 찍었어.
응급이에요, 응급.
내려가야지. 응가급.
<laughs> 응급이라고요.
응급이에요. 야, 너 나 안 건든다 하지 않았냐?
응해요, 응해. 아, 맞다. 나는 그래도 기규는 안 죽일 거야. 야, 이제부터 안 건들게.
아니 왜 안 쓰냐고 이거.
리스폰 해야겠네.
계속 보고 있니?
고마워.
아, 까비. 야, 우리 세 명이서 다 같이 가자.
삐끼나 나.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알겠어?
와도 뭉쳐.
야, 야, 씨! 박내미! 더러운 박내미를 죽이다니 잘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오, 어!
오, 씨, 조심해.
오! 조심해?
오, 조심하고.
오, 조심해.
야, 조심하라면서 왜 빠꾸하면서 이쪽으로 틀어?
오, 나는 들이박을 테니까 조심하라고.
이것이.
어떻게 막을 건데? 어떻게 막을 건데? 어떻게 막을 건데?
근데
이쪽, 저쪽, 여기, 저기.
어떻게 그럴 건데?
어때?
오, 오.
여기, 저기, 여기, 저기.
<laughs>
현 시간부로 계엄령 선포합니다.
형님, 저희 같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랬잖아요, 형님. 저는 좀 보내주십시오. 저 멈춰있는 거 보이시지 않습니까, 형님?
누가 멈춰있지?
어! 어!
여기가.
신인가? 야 쳐봐.
아니까.
쳐. 아!
형님
오.
사모장 구해줘 사모장.
이 하나 안 보이는.
똥인지 된장인지 일단은 죽여봐야 알지 않을까요?
찍어 먹어봐야겠지?
어?
그래야
탈출!
어?
되지 뭐.
뭐야?
그래야죠.
통과했다!
내려올 때 끝내버려 찌끄나!
여긴가? 여긴가?
나
박냄 정지. 거기서 사모장으로 삼행시를 해봐라. 만족스럽다면 보내주지.
박래미가 움직이면 죽나요?
네.
사모장 이 새끼야 밀지 마! 미안!
사모장 빠져!
같이 죽자 사모장! <laughs> 지금이야 쏴! 아!
저 바뀌어봤자 저 기규랑 똑같은 겁니다, 호라님.
그러면은 이행시만 해보실래요?
아, 이행시 어떤 걸로 하면 되겠습니까?
박냄으로 해보실래요?
박냄은 병신이다.
냄! 통과, 통과.
그건 맞지.
이게 행시가 의미가 있어?
만점, 만점이요.
야, 그거 행시 무시하고 내 거야.
저게 만점이네.
따라하지 마.
본인 거라고 뭐라 그래 또. 저 쭈끼는 재수없어요.
시청님 왔어요.
쭈끼는 재수없어요.
어제 못한 찌낀으로 이행시 해볼래?
예.
쭈끼나 정확히는 내가 죽은 게 아니야.
저 새끼 심신미약이야. 검사해. 조사받게 해주세요.
어, 뭐야, 헬기가 나오네? 헬기가 왜 있어?
박냄아, 삼행
뭐야 이게?
에?
찌낀 이행시 아직 못하지 않았니? 아, 그럼 해야지.
예. 아.
인사 잘하네.
어, 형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이 개새끼. 심신미약. 저 새끼 정과 이범이야.
아니 난 너무 많이 죽었어.
<laughs>
뭐지? 장수말벌인가?
아, 나는 그냥 보낼 거라고 했는데 찌낀이 뭐라고?
아.
그러니까.
저 새끼도 면허 검사해봐.
지켜준 거 맞지?
모장이 형 구해줄게. 내가 APC로부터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고마워! 아니, 기규랑 나는 불가침조약이라고. 와.
조심해 모장이 형, 내가 구출시켜줄게.
안 또.
어떡해.
인정한다.
박래마 뭐라고?
그냥 가보.
어, 박래마.
어?
너 나 아까 죽일라 그래.
응, 폴타 존나게 달려.
오!
응,
오! <laughs> 쭈끼니가 그 나한테 뭐?
<laughs>
전과 뭐? 심신미약 면허 취소 뭐?
뭐? 아.
조심해. 와!
오?
내 옆에 타!
쭈끼나 타! 아니, 타봐. 탈 수 있어?
아이, 탈 수 있지.
박래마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먼저 가네?
<laughs>
개꼽네.
아!
개꼬와.
아!
개꼽다고. 아, 다 같이 와.
나는 가도 돼?
누구 마음대로 와.
이 새끼를 제물로 바칠 테니까 혼자 가도 되겠습니까?
붙어 있겠습니다.
<laughs>
어.
난 추진력을 바른다.
위를 앞을 조심해. 주황색이 내려오고 있어.
워샤 워샤!
와차, 와차.
야, 초록색이 없어.
항상 그 노래. 요 누구지 저거? 누군지 모르겠다.
난 아닌 듯. 난 아닌 듯.
누군지 모르겠다.
뭐야, 나야?
오!
그냥 나다 싶으면 그냥 맞아.
근데 오히려 반대로 때리고 있는 건 치킨인 거 아닐까?
아.
저 새끼 왜 죽었어?
그녀가 보고 싶어라.
야, 애늙은이다, 애늙은이.
뭔 노래야 저게?
몰라. 그냥 뭔가 그럴 것 같아. 아직
자, 우리 들어가자! 잠깐만, 왜 사람이지? 아, 바로 밑에 있구나. 들어가야지. 오케이, 사브라! 거린! 끼니랑 박냄이랑 너무 친해 보인다. 사겨라.
근데 치킨이 마른 사람 안 좋아해.
형님은 아니에요. 그래도.
<laughs> 자, 아무튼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레이스 많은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아, 슈비더비더비!